비유를 제가 많이 고민을 해봤는데, 달콤한 유혹의 바다를 건너는 안전벨트 없는 구명보트. 달콤한 바다 넘쳐나죠. 네, 그것을 건널 수 있어요. 구명보트를 타고. 근데 안전벨트는 없어요. 그래서 이 달달한 음식들을 이겨낼 수는 있는 건데, 다만 안전성에 대한 연구가 아직은 불충분한 상황이다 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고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양산부산대학교병원 가정의학과에 근무하고 있는 박은주입니다. 사실 다이어터들에게 중요한 거는 칼로리 섭취, 그것을 줄이는 것이고, 또는 소모를 더 많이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당뇨인들에게 숙제는 혈당을 올리지 않는 건데, 그렇다고 해서 어떻게 평생 그 달달한 맛있는 것들을 안 먹고 살겠습니까? 그럴 때 대체로 나의 그런 조금 힘든 유혹을 이겨낼 수 있는 수단은 충분히 될 수 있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미국에 있는 산하에서 국립 국제암연구소에서 이 발암물질을 분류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일 군은 이제 발암물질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이 군의 A, B는 A는 그럴 가능성이 높다, B는 그런 가능성이 있다, 삼은 지금으로서 근거가 부족한 거죠. 그런데 아스파탐이 작년에 이 비가 됐어요. 그러니까 그럴 가능성이 있다, 문제 제기가 된 거죠. 그럼 여기서 먼저, 그래서 지금 그런 인공감미료 먹으면 안 돼, 암 걸린대, 그렇게 얘기하려면 일 군 안 먹고 살아야 됩니다. 일 군 술, 소세지, 햄, 햇빛에 있는 자외선, 이거를 내가 철저히 난 절대 평생 아무것도 안 한다라고 하면 그래 이 비도 안 해야지 할 수 있지만, 그런 것들을 내가 줄여나가고 컨트롤할 수 있다면 상대적으로는 지금 이 비로 분류된 아스파탐도 그럴 가능성이 있다의 상황으로 보는 게 맞죠. 그래서 일일 제한 섭취 양이 있습니다. 그 에프디에이에서는 백 밀리리터당 오십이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그것이 사십, 더 훨씬 더 양이 적습니다. 그래서 그 한도를 넘기지 않는다면 사실 아직까지는 안전하다고 보는 것이 맞고, 근데 그 한도를 그러면 얼마만큼 먹으면 넘기냐? 육십 킬로그램의 성인이 하루에 오십오 캔까지 먹는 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과용하지 않는다면 현재의 기준과 근거로는 그래도 괜찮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로 칼로리는 진짜 제로는 아니고 흔히 얘기하는 칼로리랑 당류가 포함되어 있지만 식품 기준으로 백 밀리리터당 사 킬로칼로리 미만이면 제로 칼로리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보통 한 캔당 콜라 칼로리가 이백 킬로칼로리 안팎이라면 그거 먹고 나면 한 시간 추가로 걸어야 돼. 그런데 제로 칼로리 먹으면 그 수고를 덜 수 있잖아요. 그러면 섭취 칼로리 자체가 적어지니까 다이어트에는 사실은 도움이 되죠. 칼로리만 보면. 네, 저는 도움을 많이 받습니다. <laughs> 공복 반응이라고 하는 건 일단은 우리가 제로 음료를 딱 먹으면 달고 맛있어요. 맛을 내잖아요. 그런데 칼로리가 없어요. 뻥이잖아요. 그러면 몸에서는 단맛이 들어왔으니까 에너지가 채워지겠지? 라고 기대를 하는데 실제적으로 에너지가 공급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른 것으로 그 에너지를 채우려고 해요. 그것을 뇌가 알아차리거든요. 그래서 더 식욕이 땡기거나 다른 걸 더 먹고 싶어져요. 그런 것들을 공복 반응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더 다른 음식을 과식하게 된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게 일부 연구에서 밝혀졌습니다. 그런 것들을 공복 반응이라고 표현합니다. 아스파탐만 먹는다면 그런 인공 감미료는 실제로는 치아 상태의 피에이치를 변화시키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보통은 제로콜라는 탄산이잖아요. 산은 치아를 부식시키거든요. 그래서 이 인공 감미료 자체는 치아를 썩게 하지 않지만 그 외 부가적인 것들 때문에 썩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예전에는 뭐 제로 콜라 이거 하나밖에 없었다면 지금은 이제 온갖 아이템에서 저당 시리즈가 다 나와요. 저당 쌈장, 저당 소스, 심지어 저는 지난주에 저당 짜장 소스로 아이에게 짜장면도 만들어줬고, 예전에 콜라 하나니까 야 누가 콜라를 뭐 오십오 캔을 먹어 막 이렇게 했는데 다 이제 들어가 있으면, 그러니까 커피도 그거 하나 털어 먹었고, 예를 들면 그럼 아침부터 밤까지 계속 먹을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식탁을 점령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뭐 저당으로 된 소스로 무슨 음식을 만들고, 근데 저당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저당 음료수도 먹고 이런 식으로 하면 아이템도 늘어나고 총 섭취량이 굉장히 오버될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앞으로 이 저당 시대에는 이런 인공 감미료의 총량을 반드시 좀 확인하고 계산해서 과용하지 않도록 신경 써야 되지 않을까. 그거는 좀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분명한 것은 사실은 우리가 콜라 먹는 상황을 생각해 보면 치킨 피자랑 콜라 요 조합인데, 치킨 피자도 칼로리 폭탄인데 거기에다가 그 가당이 굉장히 많이 된 콜라까지 먹는 게 사실은 몸에 안 좋죠. 칼로리 입장, 비만인의 입장에도 당연히 안 좋고 당뇨인의 입장, 혈당 입장에서도 안 좋은 거는 자명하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그나마 어떻게 보면 나의 죄책감을 좀 덜어줄 수 있는 이백 킬로칼로리라도 줄여줄 수 있고, 그 거기에 섞여 있는 거의 이십오에서 삼십 그램의 당을 줄여줄 수 있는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저것을 매일 물처럼 달고 사는 게 아니라 내가 그러한 외식이나 특식을 할 때 나의 좀 칼로리를 줄여주는 또는 당 섭취를 줄여주는 차원에서는 정말 훌륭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봅니다.